젊은 가해자들, 노인을 겨냥한 조직 스토킹의 끝은 치명적. 당신이 알지 못하는 충격적인 진실. 젊은 가해자들의 조직스토킹 노인을 겨냥한 충격적인 실상. 조직 스토킹은 노인들 특히 연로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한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괴롭힘의 한 형태입니다. 이 가해자들은 단지 젊은 세대에 국한되지 않으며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각종 직업군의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이면 없는 감정이나 의도 없이 단순히 즐길 거리로 이 잔인한 행위를 선택합니다. 이 글에서는 젊은 가해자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치명적인 진실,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정식 명칭이 아니지만 피해자에 대한 체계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피해자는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며 그들은 고립감을 느끼고 심리적 피해를 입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직접적인 신체적 공격보다 심리적인 압박이 더 두드러지며 피해자는 종종 깊은 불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많은 가해자들은 펜션 형태로 여럿이 뭉쳐 노인을 대상으로 한 비열한 행동을 합니다. 과거에는 거의 보이지 않던 범죄적 행위가 이제는 사회 전반에 퍼져 있습니다. 젊은 가해자들조차도 이러한 행동을 재미라고 포장하며 자신들이 해를 입히고 있다는 사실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자신이 하는 일이 사회적 통제의 일환일 수 있다는 점을 머릿속에서 지워버립니다. 젊은 가해자들의 무관심. 젊은 세대는 기술과 정보의 발전으로 세상의 여러 가지를 빠르게 배웁니다. 그러나 이들은 노인에 대한 무관심과 경시로 그릇된 사회적 기준을 정립합니다. 예를 들어 아래층이나 위층의 거주자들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로부터 특정인의 불쾌한 사운드를 섞어 보내는 등의 끔찍한 행동을 서슴없이 감행합니다. 이는 피해자를 정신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공간마저 빼앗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어린이 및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발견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